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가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와 관련해 사실과 다른 발언을 한 데 대해 공개적으로 사과했다. 조 대표는 이십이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 대표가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해 특별검사팀의 조사를 받는 상황을 통일교 관련 사안으로 순간적으로 혼동했다며 부정확한 발언을 한 점에 대해 이 대표에게 사과드린다고 밝혔다. 앞서 조 대표는 같은 날 오전 케이비에스 라디오 프로그램 전격시사에 출연해 통일교 의혹 수사와 관련한 발언을 하던 중 해당 사건은 현재 경찰 국가수사본부에서 다루고 있으며 필요하다면 특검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말했다. 이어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일각에서 특검을 주장하고 있는데 장동혁 대표나 이 대표 역시 통일교와 관련된 문제가 거론되고 있지 않느냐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 또 그는 이 대표가 피의자는 아니더라도 피의자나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이런 상황에서 통일교 특검을 주장할 자격이 있는지 의문이라고 덧붙였다. 이 발언이 알려지자 이기인 개혁신당 사무총장은 즉각 반박에 나섰다. 그는 페이스북을 통해 명백한 사실 왜곡이라며 이 대표는 통일교 관련 사안으로 피의자나 참고인 신분이 아니며 어떤 수사기관의 조사도 받은 적이 없다고 밝혔다. 이어 공영방송에서 특정 인물을 수사 대상인 것처럼 언급한 것은 범죄 연관성을 암시하는 중대한 허위 사실 유포라고 강하게 비판하며 조 대표에게 공개적인 정정과 사과를 요구했다. 이후 조 대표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과 입장을 밝히자 이 사무총장은 다시 글을 올려 사과 의사를 밝힌 점 자체는 평가할 수 있다면서도 허위 사실을 명확히 인정하고 잘못의 내용과 책임을 분명히 하는 것이 진정한 사과라고 지적했다. 그는 사과에는 군더더기가 없어야 한다고 덧붙였다.